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요즘 영상이 장난이 아니에요. 느낌적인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느낌적인 느낌.
요즘 장 팍팍 치고 올라가는데
볼을 칠 때 이런 느낌을 의외로 또 그걸 좋아하시더라. 이런 뭐 그런 것보다는. 그래서 약간 네.
고기에 대한 뭐 같은 걸 수도 있고 느낌적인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냥 모션일 수도 있지만, 자, 바디 스윙에서 손팔은 어떻게 쓰면 좋은 걸까요?
네. 네. 손팔을 어떻게 써야 되느냐.
네.
그러니까 그게 쓰는 거냐 마는 거냐예요? 아니면 어떻게 쓰여짐일까요?
어떻게 써야 짐이겠죠, 저희 오지인TV에서는.
좀 더 어떻게 쓰여짐. 느낌적인 느낌보다는 한번 이거는 어떻게 쓰여져야 되는지 약간 좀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일단 그러니까 일단 이름이 어쨌든 바디 스윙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고 많은 유튜버에서 바디 스윙을 하면 로테이션 얘기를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팔은 절대 쓰지 않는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바디 스윙은 팔을 쓰지 않는다가 아니고 팔이 전부가 아니다. 그러니까 팔에서 팔이 80% 일을 하면 안 된다예요. 네, 팔을 잘 쓰자, 손팔을 잘 쓰자인 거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
몸?
이런 애들 막 지면 반력, 하체, 엉덩이, 가슴 등, 얘네들은 굳이 말하면 파워예요. 파워.
파워.
팔은 파워가 아니에요. 얘는 스피드예요. 스피드.
바퀴 같은 거네.
그러니까 스피드.
몸의
얘는 스피드를 내야 되는 애. 이게 스피드가 가해져야 되는 아이. 얘네들은 파워를 만들어야 되는 아이라고 생각을 일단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바디 스윙은 결국에 내 몸에서 파워를 만들어서 그 스피드를 팔에 전달해서 그게 클럽으로 가게 해주는 거니까 팔을 엄청 잘 써야 되고, 제가 예전에도 언급한 바 있지만 골프 스윙은 암 스윙이니 바디 스윙을 떠나서 이 페이스 컨트롤 할 수 있는 아이는 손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내 손은 엄청 예민하잖아요. 그러니까 손의 감각으로 페이스를 컨트롤 하는 거예요. 팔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좀 제가 정확하게 한번 좀 표현을 해볼게요.
디테일하게.
자, 백스윙 때랑 임팩트 때 이제 팔과 몸의 이제 쓰임을 말을 해보면은, 자, 우리가 어드레스 이렇게 탁 하죠.
네.
그러면 일단 이 팔은 버릴 거예요. 하면은 내 어깨, 내 가슴 기준으로 해볼게요. 가슴 기준. 이 가슴이죠. 그럼 내가 어드레스 하면 팔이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은 내 가슴하고 내 팔이 만드는 각도가 90도는 대부분 아닐 거예요. 약간 들어와 있으니까.
삼각형 약간 모아지니까.
예. 그러면 이게 한 몇 도 정도 될까? 예를 들면 이게 90도라고 가정을 하면 어드레스 우리가 이렇게 쓰진 않잖아요. 이 정도 쓰니까 한 몇 도 정도 돼 보여요?
70도?
70도 정도일 거예요. 그죠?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70도 정도라는 가정을 해볼게요.
자, 백스윙 때는 팔과 몸이 어떻게 써지면 좋냐? 우리가 takeaway를 하죠. 그죠? 그럼 저 몇 도예요? 여전히 takeaway까지는 이 각도가 어떻게 돼 있어요?
유지되네.
유지돼요. 이때는요?
지금도 그냥 유지되는
그죠? 하지만 살짝 좁아졌을 거예요. 그리고 백스윙 top에 가면은 이 각도가 어떻게 될까요?
한 45도 정도.
45도로 당연히 줄어요. 그래서 이게 어드레스예요. Takeaway예요. 하프 백이에요. 그럼 얘는 거의 90도에 멈추잖아요. 이때 팔이 이 정도로 와주겠죠? 네. 그러면 네.
좁아지네.
그러면은 arm down이라는 건 뭐냐면, 자, arm down은 뭐예요? 갑자기 여기서 뭐 하는 사람들이요?
벌어지는구나.
확 여기서 벌리는 거가 arm down, arm down 하는 거예요.
됐어.
네, 그러니까 이런 거겠죠. 백스윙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버리는 거죠. 그럼 얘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둘이?
너무 벌어져.
멀어지니까 힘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이 팔을 좀 심하게 보여줄게요. 잡고 내가 이 팔을 일로 막 잡아 당겨놔. 당겨놓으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엄청나게 당겨지죠. 당겨놓은 거를 내가 여기서 이렇게 풀어버리는 거가 문제인 거죠. 왜냐면 우리는 힘이, 스피드가 여기서 붙길 원하는데 내가 이 상태에서 여기서 얘네 간격을 넓혀버리면, 그죠? 힘을 다 잃어버리잖아요.
미리 써버리니까.
자, 붙여놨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어쨌든 몸이 리드를 하겠죠. 리드를 하니까 이 각도가 어떻게 돼요?
더 좁아지네.
더 좁아, 더스틴 존슨을 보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선수는 백스윙 할 때 약간 이 75도를 유지한 선수도 있는데 그 선수를 잘 보면 다운 때요, 이때 붙여요. 왜 그러는 거예요? 한번 얘를 한 번 더 늘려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늘려놓고 내가 얘를 놔주잖아요. 그럼 얘가 튀어나가는 힘이 더 스피드가 붙겠죠. 바디 스윙은 뭐예요? 팔에다가 엄청난 스피드를 주려고 하는 게 바디 스윙이지, 오해들을 하시는 게 붙여놓고 이 각도가 40도면은 40도를 영원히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어떤 선수들이 하는 드릴이야. 그 드릴 느낌인 거죠. 왜냐면 내가 너무 arm down이 빠르니까, 그죠? 빠르니까 내가 한번 이거를 언제까지 유지하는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번 유지한 상태에서 내가 팔을 못 내린 상태에서 임팩트를 와보면 이 광배 쪽 있잖아요. 이쪽이 나를 굉장히 당겨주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런 내 몸에, 아, 내가 그동안 이렇게 쳤으니까 내가 이게 없잖아. 그래서 아, 나는 이런 느낌이 없었구나. 나는 내 스윙에 이 느낌을 줘야겠다고 해서 하는 거가 그런 동작들이지, 그 동작들 때문에 이제 판단해가지고 바디 스윙은 팔은 안 쓰는 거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이 이제 궁금한 게, 그러면 이 손목을 도대체 어떻게 써야 되느냐라고 말을 하는,
이 두 개가 다른 거예요?
뭐, 아니, 같은 건데 뭘 보여주고 싶냐면, 자,
용도가 약간? 쌍두풀.
내가 한번 백스윙을 했다가 왼팔 있죠, 왼팔. 왼팔을 외회전 시켜볼게요. 외회전. 봐봐요. 외회전. 그러면 릴리즈는 되어 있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얘는 거의 스퀘어에 가까운 거죠. 근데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오해하냐면, 자, 바디 스윙에서 이렇게 쓰지 마세요는, 봐봐요. 이렇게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왜? 같은
이게 초창기 때 엄청난
스윙을 하는데 내가 한번 그렇게 움직여 볼까요? 내 손 어디 있어요? 내 손은 여기 있어도 손목을 이렇게 쓰면 채가 절로 넘어가죠. 봐봐. 이렇게 쓰지 말라는 얘기지. 이렇게 쓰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외회전. 그러니까 이게 supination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supination을 영원하냐? 그럴 수 없어요. 왜냐면 이 클럽에 원심력도 붙어 있고 내가 손목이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결국에 여기서는 이렇게 보이겠지만 저쪽에서는 여기로 넘어와, 그러니까 이렇게 느낌을 줘도 절로 넘어가 있을 거라는 거죠. 예. 그래서 팔과 몸의 연관 관계는 이렇게 되어 있고, 손을 굳이 쓰고 싶으면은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거는 바디 스윙 뭐 미국에서 제일 유명하게 요즘에 핫한 건 조지 겐카스인데, 조지 겐카스도 거기서 가서 배우면 이렇게 하라 그래요. 처음에는. 이거를 엄청 하라 그러고 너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몸을 돌리면 얘가 여기 보고 있을 거라 말을 해주는 거예요. 천천히 몸의 원심력이 없이 그냥 내가 얘만 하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걸 로테이션을 주는 순간 봐봐요. 이렇게 끝나죠. 그래서 그런
순서대로라면 손이 팔이 먼저라는 거죠. 그 다음 로테이션을 넣어주는.
다 그 초보자들한테 무조건 이렇게 알려주죠. 그러니까 손팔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알려주지, 이렇게. 그리고 처음부터 알려줄 때 바디를 이렇게 회전을 가르쳐주지는 않죠. 이 느낌에 뭘 알려주냐면 스텝을 알려주지, 스텝을. 그냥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을 알려주는 거죠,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왼발이 가벼워지게 하는 거죠, 백스윙 때는. 왼발이 가벼워지게 백스윙을 이렇게 들고 한시로 하면서 왼발이 다시 오른발이 가벼워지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기본적으로 나오는 로테이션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하나하나 쌓이면 그때 제가 말하는 거 있죠. 막 앞에 뒤로 찹니다. 이거는 늘 말하지만 그건 부스터를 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터보를 다 달아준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손팔은 너무나 바디 스윙에서는 잘 써야 되는 거, 잘 휘둘러주고 오히려 얘네한테 파워를 만들어서 더 많은 스피드를 가하기 위해서지 절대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백스윙을 하고 이거는 딱 볼 걸어가지고 영원히 팔하고 몸하고 돌면 이렇게 치자는 얘기인데,
엄청 다쳐 이거.
아니 파워도 안 나올 거고 다운스윙 때도 여기서 바로 이 아까 만든 그 각도를 바로 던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풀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으로 올 때까지는 그 각도를 유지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익스텐션을 하잖아요. 로테이션을 하잖아요. 그때 얘가 어깨에서 확 멀어지는 거예요. 그때 스피드는 더 붙는다.
결국엔 손팔을 스피드를 더 내기 위해서 몸을 잘 써야 되는 거네.
더 많은 스피드를 전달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recenter 할 때까지는 팔은 가만히 있어요? 프로님 스윙할 때.
더 좁아지죠.
사실상은
네.
아니, 유난히 다른 사람보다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 recenter 올 때까지 그냥 얘는 아무것도 안 해요.
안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내가 모양으로 잡으려면 어렵고 그렇게 되는 이유가 그때 우리가 말한 타이밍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타이밍. 그러니까 이건 연습을 많이 하면 많이 해서 되는 건데 그때도 말한 것처럼 나는 백스윙 여기서 끝난다고 말했잖아요. 이렇게 얘를 여기서 던져놓잖아요. 이렇게 얘가 갈 때 난 절로 가니까 그때 확 좁아진 거예요. 사실은 내가 얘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약간 좀 더 타이밍을 느끼시면은 그렇게 될 거고 하면 쉽지는 않지 이거는. 그래서 손팔을 좀 이렇게 어떻게 쓰는지를 좀 이해하시거나 각도를 좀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좀 더 이미지 시키는 게 좋으시니까
이번 것도 나는 머리에 확 오네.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캐나다 다음 주 일주일 보름 남았나요? 캐나다 가서 스케줄 또 꽉 차 있나요? 이번에 댓글에 한국은 못 오는데 미국에 계시는 이제 교포분들이세요.
네네.
한국은 못 오니 캐나다에서 혹시 레슨 해줄 수 있냐고.
시간이 뭐 되면 내가 시간이 되면 할 수 있겠는데 내 레슨 스케줄이 많아서 내가 레슨을 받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코스 나가서 좀 영상도 좀 찍고 이제 여기서 하는 거 말고 이제 실전에서 뭐 어떻게 트러블 샷도 좀 찍어 오고 해야 돼가지고 느낌적인 거, 네, 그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비행기 타고 캐나다 갈 수 있다고. 아, 바쁘면 꽉 차 있는. 느낌적인 것도 많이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것들. 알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고 다음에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스윙에서 여기서 몸이랑 같이 움직이는 하나, 둘, 셋 하고 휙 이렇게 같이 돌잖아요.
그거가 잘못된 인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디 스윙 생각하면 이 좁혀놨잖아. 좁혀놓은 거를 풀지 않고 영원히 간다고 생각하는 게 잘못됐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얘가 멀어질 때 파워가 나오는 거고 좁아진 거를 한 번 더 이게 더 어떻게 돼? 근육이 더 늘려놓고 그 다음에 쓰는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사실은 백스윙 top에서 몸이랑 하나, 둘, 셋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몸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그럼요.
그게 recenter의 느낌이었던 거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서 해놓고 얘가 갈 때 내가 이렇게 될 때 얘가 한번 좁아졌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익스텐션 할 때 팔을 더 확 던져버려야지, 저쪽으로. 그러면 어마어마한 속도가 붙겠지. 아무래도 그냥 내가 봐봐요. 이 속도보다는 이러고 있다가 내가 확 던지는 스피드가 훨씬 빨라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골프 스윙 보여줄 때 야구 스윙을 많이 보여주는 이유도 그래서 그런 거죠.
눈으로 본 건 요건데 이론으로 느끼는 몸이랑 팔이랑 같이 가야지. 그럼 이건데 내가 봤을 때.
같이 간다기보다는 또 다른 이야기예요. 팔은 몸 앞에 있으라는 얘기를 같이 간다고 느끼는 거예요.
네.
팔이 몸 안에서 움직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몸 앞에.
이 삼각형은 영원히 내 앞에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게 느낌이겠지. 왜냐면 앞에 있는 선수는 없지 않아. 왜냐면은 이 아까 내가 말한 이 각도를 이렇게까지는 아마 팔이 앞에 있는 걸 거야. 근데 여기서 약간 얘가 좁아지면서 약간 더 다들 절로 약간 가지. 예, 예.
그래서 만약 이건 느낌인 건데 느낌처럼 실제가 돼버리면 힘을 하나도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늘 말하는 게 느낌하고 이게 다르다고 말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거예요.